아멘.
예, 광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236주차 기도회까지 이끄신 하나님과 순서를 맡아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한 성경 읽기 릴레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데 잠언 19장에서 21장 백독 읽기에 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예, 대한민국이 괴롭습니다. 윤 대통령의 구속은 무산되고 탄핵 기각을 위해 기도하고 행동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나날이 증가하도록 힘쓰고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탄핵 무효와 이재명, 문재인을 구속을 위한 1월 18일 광화문 집회가 있습니다. 많은 독려 드립니다. 예, 우리 버스 29호차 이번에도 운행합니다. 예, 일단 많이 좀 참여해 주시고 한 차가 될 수 있도록 애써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서울에 가지 못하시는 분들은 지금 롯데백화점 앞 서면에서 또 우리 기도회가 있습니다. 기도회에 다 참여하셔서 이 나라를 위해서 우리 기도하고 우리가 현장에서 함께 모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예, 형편이 어렵고 또 여러 가지로 되지 않는 분들은 서면으로 나가셔서 같이 기도해 주시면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자유 대한민국 회복될 때까지 이건 또 뭐고. <laughs> 예, 수영로교회 주일 예배 전후에 교인들을 깨우기 위한 집회를 진행할 계획이오니 많은 기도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